삐뚤이TV의 엑스닥터스입니다. 오늘은요, 그거를 한번, 아니, 오늘 이벤트를 열 건데요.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여는 거고요. 일단 이거 말고 더 쌀 거예요. 일단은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먹거리가 있습니다. 이건 막 와플 메이트 허니 소프트라는데 <laughs> 길어요. 이거는 초코파이, 이거 네스퀵, 제키 같은 거 두 개. 이렇게 먹거리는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DIY 액체 젤목인데요. 이거는요, 물풀이랑 소다랑 알클레이랑 젤몬이랑 액체가 들어가 있어요. 이건 곧 영상 만드는 거 올릴 거예요. 올릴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건데, 이거는 뭐 들어있는지 모르. 이거 저번에 한번 넣고 생각이 안 나고. 이건 수제 리핑지고요. 이거 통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통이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스랑 떡메입니다. 지금 뜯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뜯을 수가 없어요. 두께는 요만하고요. 뒤에 이렇게 꾸미기까지 했어요. 이것도 꾸몄어요. 예쁘죠? <laughs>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인데요. 나중에 DIY 두 개 만들 거라서 6개예요. 6개. 6개만. 6개고요. 다양하게 DIY 드릴게요. 그럼 안녕. 신청 많이 해주세요. 양식은 댓글에 있습니다.